부산 경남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 5번 블랙 웨이브가 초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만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권을 장악합니다. 4번 화이트 오일과 3번 벌마의 에이스, 2번 프라임조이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안쪽에 1번 스토밍 매직과 바깥쪽에는 5번 블랙 웨이브까지 선두그룹 5마리가 격차 크지 않습니다. 6번 피노파워와 10번 팻보이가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두권 끝자락에 가세해 나오고 7번 미스 크로우와 8번 플라잉 아이스가 중위권을, 최하위로는 9번 스톰 포인트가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프라임조이와 최상현 기수 단독 선두 반마신차 앞서 있고 3번 벌마의 에이스와 정도윤 기수가 2위로, 4번 화이트오일과 김호수 기수가 3위로, 바깥쪽에는 5번 블랙 웨이브와 다나카 기수, 안쪽에는 1번 스토밍 매직과 6번 피노파워, 10번 팻보이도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 승부해서 2번 프라임조이를 서서히 넘어서는 3번 벌마의 에이스입니다. 3번 벌마의 에이스 정도윤 기수와 함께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고 안쪽에는 1번 스토밍 매직과 유광희 기수가 추격합니다만 3번 벌마의 에이스와 정도윤 기수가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남거리 200m 지점에서 3번 벌마의 에이스 선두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2위권 올라서 있는 1번 스토밍 매직, 그러나 격차는 아직까지 2마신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3번 벌마의 에이스와 정도윤 기수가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1번 스토밍 매직과 6번 피노파워까지 3번, 1번, 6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3번 벌마의 에이스와 정도윤 기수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냈고 1번 스토밍 매직과 유광희 기수가 아쉬운 2위로, 6번 피노파워와 우에다 기수가 3위였습니다. 1300m 국산 6등급 경주, 부산 경남의 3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3번 벌마 에이스와 정도윤 기수 결국 여유 있는 선두 지켜냈고 1번 스토밍 매직이 안쪽에서 2위로, 6번 피노파워가 3위였습니다. 4위로는 바깥쪽 8번 플라잉 아이스,